네이버 CTO 출신 백준호 대표가 설립한 퓨리오사 AI는 최근 1,700억 원 규모의 대규모 투자를 유치하며 기업 가치 1조 원의 유니콘으로 등극했고, 심지어 메타의 1조 2천억 원 인수 제안까지 과감히 거절하며 세상을 놀라게 했습니다. 그들의 핵심 무기는 바로 2세대 AI 추론 칩 레니게이드입니다. 글로벌 AI 반도체 시장에서 K칩의 존재감을 키울 퓨리오사 AI. 관련 내용 김지민 기자가 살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정말 흥미로운 기술 이야기 함께 파헤쳐 볼 텐데요. 최근 테크 업계를 아주 떠들썩하게 했던 소식이죠. 페이스북의 모회사 메타. 이 메타가 한국의 AI 반도체 스타트업 퓨리오사 AI를 1조 원 넘는 가격에 인수하려다 거절당했다는 뉴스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바로 이 퓨리오사 AI, 여기에 대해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만한 점들 좀 속속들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대체 어떤 기술력이 있길래 메타 같은 거대 기업이 그렇게 탐을 냈을까요? 또 AI 칩의 절대 강자 엔비디아와 비교하면 어느 정도 수준일지, 정말 한국판 엔비디아라고 불릴 만한 그런 잠재력이 있는 건지, 그리고 또 누가 투자했고 앞으로 상장 가능성은 어떤지까지 오늘 제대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퓨리오사 AI가 어떤 회사인지부터 간단히 짚고 넘어가죠. 2017년에 설립됐고 AI 반도체 설계 전문 기업, 그러니까 소위 팹리스 회사죠. 네이버 CTO 출신이신 백준호 대표가 창업했습니다.
맞습니다. 여기서 좀 중요한 포인트는 퓨리오사 AI가 만드는 칩이 엔비디아가 주력하는 그 GPU하고는 조금 다르다는 거예요. 엔비디아 GPU는 AI 모델을 학습시키는데 아주 강력한 성능을 발휘하는 범용 칩에 가깝다고 볼 수 있고요. 반면에 퓨리오사 AI는 이미 학습된 AI 모델을 실제 서비스에 적용하는 추론 과정, 여기에 특화된 NPU, 그러니까 신경망 처리 장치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아, 학습과 추론, 그게 그렇게 다른가요? AI 연산이면 그냥 다 비슷할 것 같은데요?
성격이 꽤 다릅니다. 학습은 수많은 데이터를 통해서 AI 모델을 말 그대로 똑똑하게 만드는 과정이잖아요. 엄청난 연산 능력이 필요해요. 반면에 추론은 그렇게 만들어진 모델을 활용해서 사용자의 질문에 답하거나 뭐 이미지를 만들어내거나 이런 실제 서비스를 실행하는 단계죠. 여기서 중요한 건 바로 효율성입니다. 추론은 학습보다 훨씬 더 빈번하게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전력을 적게 쓰면서도 빠르게 반응하는 게 중요해지는 거죠.
아하, 그러니까 퓨리오스 AI는 바로 그 추론 효율성, 여기에 집중하고 있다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그게 퓨리오사 AI의 핵심 경쟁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엔비디아 칩보다 훨씬 적은 전력으로 더 뛰어난 추론 성능을 내겠다. 이게 목표죠. 이미 1세대 칩 워보이 그리고 2세대 칩 레니게이드를 내놓았고요.
MLPerf라는 세계적인 AI 칩 성능 경진대회가 있는데 여기서 여러 번 기술력을 인정받았습니다. 특히 워보이 같은 경우는 이미지 인식 분야에서 엔비디아의 동급 칩 T4 GPU보다 더 좋은 성적을 거두면서 시장의 주목을 받기 시작했죠.
그렇다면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왜 메타가 퓨리오사 AI를 그토록 원했을까요? 1조 원이 넘는 돈, 뭐 달러로 하면 약 8억 달러, 정말 엄청난 금액인데요. 이런 작은 스타트업에게 그런 거액을 제시한 이유가 참 궁금합니다.
네, 메타 입장에서는 이게 아주 절실했을 겁니다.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같은 서비스를 보면요. 매일 엄청난 양의 콘텐츠 추천이나 이미지 분석 같은 AI 추론 연산을 수행해야 하거든요. 게다가 마크 저커버그가 직접 AI 초지능 개발을 선언하고 또 메타버스 사업을 계속 밀고 있잖아요. 그러니 앞으로 AI 인프라 수요는 뭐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 AI 칩 시장을 엔비디아가 거의 독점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죠. 뭐 AI 한다고 하면 요즘 다들 엔비디아 GPU부터 찾으니까요.
바로 그 점입니다. 매년 수십조 원을 엔비디아 칩 구매에 쏟아부어야 한다는 건 엄청난 비용 부담이죠. 게다가 특정 회사에 기술적으로 또 공급망까지 종속되는 건 장기적으로 봤을 때 큰 위험이거든요. 마치 뭐랄까, 엔비디아라는 고속도로를 이용하기 위해서 계속 비싼 통행료를 내야 하는 그런 상황에 처한 겁니다. 이걸 톨게이트 문제라고 부르기도 하더라고요.
아, 자체 칩 개발도 시도했었잖아요. MTI였던가요?
네, MTI라는 자체 AI 칩을 개발했었죠. 근데 아직은 뭐 엔비디아의 성능이나 효율성을 따라잡기에는 좀 부족했습니다. 그러던 차에 퓨리오사 AI의 2세대 칩 레니게이드가 눈에 딱 들어온 거죠. 특히 메타의 자체 거대 언어 모델인 라마를 이걸로 돌려보니까 추론 성능도 뛰어나고 무엇보다 전력 효율성이 아주 인상적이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메타로서는 엔비디아 의존도를 낮추고 데이터 센터 운영 비용을 절감하면서 서비스 성능까지 높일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카드로 보였을 거예요.
그런데 퓨리오사 AI는 이 엄청난 제안을 거절했어요. 메타에 인수되면 안정적인 공급처 확보는 물론이고, 아유, 엄청난 자금 지원도 받을 수 있었을 텐데 왜 그랬을까요?
여러 이유도 있지만 가장 큰 건 역시 자율성하고 성장 가능성에 대한 자신감, 이게 아니었나 싶습니다. 메타에 인수되면 뭐랄까 메타만을 위한 칩을 만드는 회사로 전락할 수 있다. 이런 우려가 있었겠죠. 독자적인 기술 로드맵을 가지고 더 많은 고객사를 확보해서 글로벌 AI 칩 회사로 성장하겠다. 이런 비전을 포기할 수 없었던 겁니다. 그리고 좀 역설적이게도 메타의 인수 제안 자체가 퓨리오사 AI의 기술력을 시장에 확실히 증명하는 계기가 됐어요.
실제로 인수 협상이 진행되는 와중에도 KDB 산업은행 같은 여러 투자자로부터 한 1,700억 원 규모의 추가 투자를 유치하는 데 성공했거든요. 그러면서 독자 생존에 대한 자신감을 더 얻었을 겁니다.
와, 정말 대단한 배짱인데요. 그럼 이제 가장 핵심적인 질문으로 넘어가 보죠. 퓨리오사 AI의 기술력, 엔비디아와 비교해서 정말 어느 정도 수준인가요? 좀 냉정하게 평가했을 때 말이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게 목표 지점 자체가 좀 다릅니다. 비유를 하자면 퓨리오사 AI의 NPU는 특정 목적, 그러니까 AI 추론에 최적화된 고효율 전기차라고 할 수 있고요. 반면에 엔비디아 GPU는 학습과 추론 모두 가능한 만능이지만 에너지 소모가 많은 고성능 가솔린 스포츠카, 여기에 가깝다고 볼 수 있죠.
아, 재밌는 비유네요. 그럼 퓨리오사 AI의 최신 칩 레니게이드하고 엔비디아의 최신 주력 칩 H100, 이걸 직접 비교하면 어떤가요? 성능 차이가 꽤 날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순수한 연산 능력만 딱 놓고 보면 H100이 훨씬 강력합니다. 퓨리오사 AI 스스로도 레니게이드의 절대 성능은 H100의 절반 수준이다 이렇게 인정하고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단순 연산 속도가 아니라 전력 대비 성능, 즉 와트당 성능입니다. 레니게이드의 전력 소모량 TDP 기준으로 보면 약 180와트 정도거든요. 이게 H100이 700와트니까 한 4분의 1 수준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퓨리오사 AI 측 주장에 따르면 와트당 성능은 오히려 레니게이드가 H100보다 2배 더 뛰어나다는 거예요.
<laughs> 잠깐만요. 전력은 4분의 1만 쓰는데 단위 전력당 성능은 2배다. 이건 와, 데이터 센터를 운영하는 기업 입장에서는 정말 솔깃한 이야기겠는데요. 칩 가격도 비싸지만 그걸 돌리는 전기요금이랑 냉각 비용이 어마어마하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이걸 총소유 비용 TCO 관점에서 봐야 하는 거죠. 퓨리오사 AI의 계산에 따르면 H100 8개를 장착한 서버와 비슷한 추론 성능을 내기 위해서 레니게이드 16개로 구현할 수 있다는 거고요. 그러면서도 전체 전력 소모는 절반 가까이 줄일 수 있다는 겁니다. H100 8개면 최대 5600와트인데 레니게이드 16개면 한 2880와트 정도거든요. AI 서비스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이런 비용 절감 효과는 뭐 기하급수적으로 커질 수 있습니다.
혹시 실제 서비스 환경에서 성능을 보여준 사례도 있나요? 그냥 벤치마크 점수 말고요.
네, 중요한 사례들이 있습니다. LG AI 연구원이 자체 개발한 거대 언어 모델 엑사원 있잖아요. 그 추론 서비스에 레니게이드를 도입했는데 기존에 사용하던 엔비디아 GPU 대비해서 전력당 성능이 2.25배나 향상되었다고 발표했어요. 국내 대기업이 국산 AI 칩을 실제 서비스에 적용한 상당히 의미 있는 첫 사례였죠.
또 최근에는 오픈AI 코리아 개소식에서 레니게이드 칩 단 두 장만으로 1200억 개 파라미터를 가진 고성능 오픈소스 모델 GPT-5S 기반의 챗봇을 실시간으로 구동하는 시연에 성공했습니다. 예전 같으면 엔비디아 H100 수십 장이 필요했을 법한 작업인데 이걸 단 두 장으로 해냈다는 건 효율성 측면에서 매우 인상적인 결과죠.
와, 정말 놀라운데요? 하지만 여전히 엔비디아에게는 CUDA라는 그 막강한 무기가 있잖아요. 개발자들이 수년간 CUDA 환경에서 작업해왔는데 이 소프트웨어 생태계의 벽을 넘는 게 정말 쉽지 않을 텐데요. AMD 같은 거대 기업도 여기서 고전하고 있고요.
네, 퓨리오사 AI도 그 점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드웨어만큼이나 소프트웨어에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어요. 전체 인력의 한 3분의 2, 그러니까 약 120명 정도가 소프트웨어 개발자라고 하더군요. 자체적으로 SDK, 즉 소프트웨어 개발 키트를 만들어서 개발자들이 퓨리오사 AI 칩을 쉽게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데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단순히 칩만 파는 게 아니라 사용 설명서하고 도구까지 완벽하게 제공해야 한다. 뭐 이런 거군요.
그렇죠. 그리고 또 중요한 전략은 파이토치나 텐서플로우, 또 허깅페이스 같이 개발자들이 널리 사용하는 오픈소스 AI 프레임워크, 이것들과의 호환성을 높이는 겁니다. 개발자들이 기존에 사용하던 도구를 큰 변경 없이 퓨리오사 AI 칩에서도 쓸 수 있게 만들어서 진입 장벽을 낮추는 거죠. 특히 추론 영역은 학습만큼 CUDA에 대한 의존도가 절대적이지는 않다. 이런 판단도 작용한 것 같습니다. 학습된 모델을 가져와서 서비스하는 단계에서는 CUDA가 아닌 다른 환경에서도 충분히 구현 가능하다는 거죠. 물론 이게 쉬운 도전은 아니지만 뭐 불가능한 미션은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종합적으로 봤을 때 퓨리오사 AI가 정말 한국판 엔비디아가 될 수 있을까요? 엔비디아의 아성을 넘볼 만한 경쟁자가 될 수 있을지 참 궁금합니다.
한국판 엔비디아라는 별명은 약간 상징적인 의미가 크다고 봅니다. 엔비디아가 독점하고 있는 이 거대한 시장의 국내 스타트업이 당당히 도전장을 내밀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대단한 일이죠. 하지만 앞서 계속 이야기했듯이 퓨리오사 AI의 전략은 엔비디아와 정면으로 부딪히는 것이 아닙니다. 엔비디아가 꽉 잡고 있는 학습 시장보다는 AI 서비스가 확산되면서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추론 시장, 그중에서도 특히 효율성이 중요한 영역을 집중 공략하는 좀 차별화된 전략을 쓰고 있는 거죠. 따라서 엔비디아를 완전히 대체한다. 이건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학습 시장에서의 성능 격차나 CUDA 생태계의 벽은 분명히 존재하니까요.
하지만 모든 AI 서비스가 엔비디아의 고성능, 고비용, 고전력 칩을 필요로 하는 건 아니거든요. 비용과 전력 효율이 더 중요한 특정 서비스나 뭐 엣지 컴퓨팅 환경 같은 곳에서는 퓨리오사 AI가 엔비디아의 강력한 대안이 될 수 있는 잠재력, 이건 충분하다고 봅니다. LG 엑사원 사례나 GPT OSS 시연처럼 기술적 가능성을 꾸준히 증명하고 있고요. 결국 성공 여부는 앞으로 얼마나 많은 고객사를 확보하고 실제 매출로 이어지는 상용화 성과를 보여주느냐, 그리고 개발자들이 믿고 쓸 수 있는 탄탄한 소프트웨어 생태계를 구축하느냐에 달려있다고 봐야죠.
이제 투자와 상장 이야기로 좀 넘어가 볼까요? 퓨리오사 AI에는 어떤 곳들이 투자했나요?
초기부터 가능성을 보고 투자한 곳들이 중요합니다. 대표적으로 DSC 인베스트먼트, 그리고 네이버의 기업형 벤처 캐피탈이죠. 네이버 D2SF가 있습니다. 특히 DS 인베스트먼트는 초기 단계부터 여러 펀드를 통해서 꾸준히 투자하면서 주요 주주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후에 시리즈 B, C 라운드를 거치면서 KDB 산업은행, IMM 인베스트먼트, TS 인베스트먼트 같은 국내 주요 VC와 기관 투자자들이 참여했고요. 최근 브릿지 투자에는 IBK 기업은행, 교보생명, 그리고 대만계 캐피탈까지 합류하면서 국내외에서 높은 관심을 받고 있다는 걸 보여줬죠. 창업자인 백준호 대표 지분율은 2023년 말 기준으로 한 18% 정도 이렇게 알려져서 경영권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기업 가치 1조 원을 넘는 유니콘 기업이 되었고 누적 투자 유치액도 상당하네요. 상장 계획은 어떻게 되고 있나요? 주관사도 선정했다고요?
네, 맞습니다. 작년에 미래에셋증권하고 삼성증권, 아마 NH투자증권하고 같이 하는 것 같은데 공동대표 주관사로 선정하고 기업 공개 IPO를 준비 중입니다. 다만 아시다시피 현재는 매출 규모에 비해서 영업 손실이 큰 상황이라 일반적인 상장 요건을 맞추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익을 내지 못하더라도 기술력과 성장성을 인정받아서 상장할 수 있는 기술 특례 상장 제도, 이걸 활용할 계획입니다.
아, 기술 특례 상장이요. 그게 정확히 뭔가요?
간단히 말하면 당장은 적자 상태지만 미래 성장 잠재력이 매우 큰 기술 기업에게 상장 기회를 주는 제도입니다. 기술성 평가라는 걸 통과해야 하죠. 그런데 최근에 이 심사 기준이 좀 더 까다로워졌고요. 또 과거에 비슷한 분야의 파두 사태라고 있었잖아요. 그것 때문에 시장에서 기술 특례 상장에 대한 신뢰도가 다소 낮아진 측면도 있습니다. 그래서 퓨리오사 AI도 막 서두르기보다는 LG 엑사원 공격 같은 실질적인 매출 성과를 더 쌓으면서 시장 상황을 보면서 최적의 상장 시점을 신중하게 조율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상장하게 된다면 시가총액은 어느 정도를 예상할 수 있을까요? 현재 1조 가치인데 더 높게 평가받을 수도 있을까요?
시장에서는 상장 시에 한 2조 원에서 많게는 3조, 4조 원까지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건 현재 재무 상태보다는 AI 반도체, 특히 추론 시장의 엄청난 성장성, 그리고 퓨리오사 AI가 가진 독자적인 기술력과 효율성이라는 강점, 또 엔비디아 독점 구도를 깰 수 있는 대안으로서의 가치, 이런 미래 기대감이 크게 반영된 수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실제 평가는 상장 시점의 시장 분위기나 추가적인 성과에 따라 달라지겠죠.
퓨리오사 AI의 성장에 따라서 함께 주목받을 만한 기업들도 있겠죠. 투자사 외에 사업적으로 연결된 곳들이요.
네, 직접 투자한 상장 VC로는 아까 말씀드린 DS 인베스트먼트, TS 인베스트먼트 등이 있고요. 사업 협력 측면에서는 AI 영상 솔루션 기업인 포바이포가 좀 눈에 띕니다. 퓨리오사 AI의 1세대 칩 워보이에 자사의 영상 화질 개선 솔루션을 탑재해서 성공적인 협력 사례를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기술적 연관성이 높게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 펜스타 인터프라이즈라는 곳은 퓨리오사 AI 칩의 일본 총판권을 가지고 있어서 향후 일본 시장 진출 성과에 따라서 수혜를 볼 수 있는 구조입니다. 네이버는 초기 투자자이면서 동시에 네이버 클라우드라는 잠재적인 대형 고객사라는 점도 중요하고요.
국내 경쟁 상황은 어떤가요? 퓨리오사 AI 외에 다른 플레이어도 있잖아요.
네, 국내에서는 리벨리온이 가장 강력한 경쟁자로 꼽힙니다. 두 회사를 묶어서 국내 AI 반도체 시장을 이끄는 쌍두마차라고 부르기도 하죠. 최근 리벨리온이 SK텔레콤의 자회사였던 사피온과 합병하면서 덩치를 키웠습니다. 이 통합법인은 SKT, KT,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같은 대기업 연합군의 지원을 등에 업고 있죠. 반면에 퓨리오사 AI는 주로 VC 투자를 기반으로 독자 노선을 걷고 있고요. 이렇게 서로 다른 성장 전략을 가진 두 기업이 앞으로 어떻게 경쟁하고 또 협력하면서 국내 AI 반도체 생태계를 만들어갈지 이게 아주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겁니다.
네, 오늘 퓨리오사 AI에 대해서 정말 깊이 있게 알아봤습니다. 메타가 왜 그렇게 탐냈는지, 엔비디아와 비교했을 때 어떤 강점과 약점을 가지고 있는지, 또 한국판 엔비디아라는 별명의 의미와 현실적인 가능성, 그리고 투자 현황과 상장 전망, 관련 기업들까지 쭉 훑어봤네요.
퓨리오사 AI는 분명 엄청난 기술적 잠재력을 가진 회사입니다. 특히 AI 추론 시장이 커지고 기존 GPU의 높은 비용과 전력 소모에 대한 부담이 커지는 상황에서 효율성이라는 카드는 매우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죠. 물론 앞으로 실제 상용화를 통해서 꾸준히 매출을 증명하고 개발자들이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 생태계를 더 단단하게 구축해야 하는 과제는 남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엔비디아 독주 체제에 균열을 내고 시장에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는 것만으로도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단순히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만의 강점으로 새로운 길을 개척하고 있다는 점에서 주목해야 할 기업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AI 반도체 시장, 과연 엔비디아의 독주가 계속될까요? 아니면 퓨리오사 AI처럼 특정 영역에서 효율성을 무기로 한 새로운 강자들이 판도를 바꿀 수 있을까요? 만약 여러분이 AI 서비스를 직접 운영한다면 절대 성능은 조금 부족하더라도 전력 효율과 비용 효율이 뛰어난 칩, 그리고 성능은 최고지만 비싸고 전력 소모가 큰 칩, 이 사이에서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이 질문을 한번 곱씹어 보시는 것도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퓨리오사 AI의 레니게이드 칩은 엔비디아 GPU 대비 최대 2.25배 뛰어난 전력당 추론 성능으로 LG AI 연구원의 엑사원과 오픈AI GPT-OSS를 성공적으로 구동하며 그 혁신적인 기술력을 입증했습니다. 이는 AI 시대의 고질적인 과도한 전력 소모와 비용 문제에 대한 강력한 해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넘어 글로벌 AI 반도체 시장의 리더로 도약할 퓨리오사 AI의 담대한 도전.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댓글로 의견을 공유해주세요.